것, 최대 심박수를 통해서 우리의 온몸에 산소를 공급한다는 것. 그 온몸에는 우리의 근육뿐만 아니라 우리의 두뇌에 엄청난 양의 혈액과 산소가 공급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게 된다면 우리의 뇌세포 이 자체도 점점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흔히들 우리는 뇌 운동이라고 하면 이상한 게임이라든지 그런 것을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뇌는 우리 신체의 모든 이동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신체가 움직이게 되면 우리의 뇌는 알아서 작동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 작동하는 시간 동안 최대 심박수를 이용을 해서 산소와 영양분을 풍부하게 공급을 하게 되면 뇌세포가 다시 생성